아, 예, 스맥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분석할 종목 스맥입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스맥 같은 경우가 좀 주주님들이 걱정하는 게 뭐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한번 상승했다가 조정받고 상승했다가 조정받다가 다시 상승했다가 조정을 받는데 이 조정이 과연 어디서 멈출지, 그리고 이 조정이 과연 멈출 수 있는지 이것 때문에 걱정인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스맥의 차트적 요소, 기술적 분석 요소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아, 스맥 바닥이 슬슬 왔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슬슬 매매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정리할, 분석할 거 이제 스맥에 대한 차트 얘기 한번 할 것이고, 그 이후에 제가 차트 설명하면서 영상 후반에 제가 타점까지 설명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예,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선 몇 개 그어왔죠. 제가 어, 저점에서 시작된 요 상승 추세선 하나 그어왔는데, 지금 보시면 상승 추세가 돌파가 나-, 반락이 일어났죠. 이 반락 때문에 주주님들이 아, 이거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왜? 지금 상승 추세는 반락이 났지만 오히려 지금이 염가매수 기회이다. 왜 그럴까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이평선을 봤습니다. 음, 제가 지금 특히, 어, 분석을 할 때 이평선 중에서 장기 이평선, 이 이백사십일 선과 이 백이십일 선을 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에 이 상승 추세는 자, 언제부터 만들어졌죠? 지금 이제 유월 중순, 유월 거의 후반부터 만들었으니까는 이제 육, 칠, 팔, 구, 십, 어, 시월하고 반이니까 이제 한 오 개월, 육 개월, 오, 육 개월 정도의 지금, 음, 추세이다. 그럼 뭐겠죠? 결국에 요 이백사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은 얼마죠? 육 개월과 일 년의 이평선이다. 그럼 뭐겠습니까? 좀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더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 뭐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 때문에. 그러니까 단기적인, 지금 이것도 이제 한 오 개월 정도에서 한 육 개월 정도 되는 추세인데, 요 추세 그 이후에, 그 이후에도 이제 일 년 이평선, 이백사십일 이평선이 우상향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갈만한 추세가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중장기적인 추세선 봤을 때는 지금 반락 위기지만, 하지만 보다 결국에 밑에 이백사십 선 일 년 이평선은 이제 좀 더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특히 스맥 같은 경우, 음, 저기 보시면은 주가가 하락할 때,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어떻게 돼 있죠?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굉장히 미미합니다. 자, 이거는 뭘 뜻할까요? 자, 분명히 주가가 조정이 난 건 맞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우리는 이걸 뭐라 판단한다? 저점 매수자의 차익 실현 정도로 판단한다. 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자, 거래량이 적다면 뭐죠? 그 당일에 현금의 매수자도 없고, 그리고 현금의 매도자도 없다. 그러니까 현금의 유출도 없고 유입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주가가 조정받는 이유 뭐겠죠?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들의 차익 실현 매물 정도가 나오기 때문이다. 그 정도로밖에 안, 나오지 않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 보십시오.
거래량이 지금 요날, 요날같이 한 번에 크게 급등하면서 주가가 급락했다. 이런 건 뭐겠죠? 이러면은 기존에 있는 매수자들이 현금을 대량으로 매도하면서 보다 스맥의 장기 상승 추세는 끝났다 이렇게 판단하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 아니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 몇 개 하나 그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 직선 추세 하나 그었습니다. 직선으로 선 지지선, 지지선 제가 어떤 선 기준 잡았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에 지금 종가라인을 선 하나 딱 그었더니 지금 자, 여기서 저항선, 그 다음에 지지선. 근데 지지선이 좀 다르죠. 여기 보시면 제가 이 지지선을 좀 더 의미 있게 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캔들에 지금 밑꼬리가 있다는 겁니다. 요 밑꼬리가 뭘까요? 요 밑꼬리는 이제 저점을 다, 저점까지 주가가 내려왔을 때, 자, 당일에 주가가 저점까지 내려왔을 때 요 저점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를 다시 끌어올렸다 이겁니다. 그렇다는 건 결국에 뭐죠? 그러니까 이제 밑에서 하방 지지를 할 만한 사람들이 분명히 나왔다. 이 사람들은 이제 어떤 선을 기준으로 잡았다? 과거에 형성된 요 거래량이 수는 양봉의 종가라인에서 선 그은 지지선을 판단하면서 이제 어, 그 뭐야, 이거보다 선이 좀 더 이 가격보다 반락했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염가 매수를 잡아야겠다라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마찬가지로 뭐죠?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음, 그렇다는 건 뭐겠죠? 앞으로 바닥을 지질 가능성이 좀 더 높겠다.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지만 결국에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한 시점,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시점이죠. 자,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삼십 일 목요일이죠. 삼십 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였죠? 망치형 음봉 캔들이 나왔을 때 요 저점에서 외국인들의 매수를 의해서 주가가 뛰었다. 그러는 와중에 외국인들이 잠시 매도를 한 이유가 뭘까요? 결국에는 지금 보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한 외국인들은 지금 여기서 매수한 외국인, 그러니까 전에 전저점, 가장 최근 저점에서 매수한 외국인들이 아니라 그 전부터 매수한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졌다. 하지만 보다 그래도 불구하고 보다 요 저점에서 지금 막히고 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슬슬 바닥을 다질 외국인들, 기존에 매수한 외국인들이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바닥을 다진다. 이건 뭐죠? 바닥이 슬슬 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 분석에 동의하시나요? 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영상 후반에 이제 스맥 차트 분석 좀 더 하면서 제가 타점까지 또 찍어 드릴 겁니다. 자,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렀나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잘 해드려도 결국 여러분들이 요 매수 버튼과 매도 버튼을 눌러야 성립되겠죠. 제가 대신 누를 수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서 음, 주식시장에서 매일 발을 들일 수 없는 분들이 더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과 좋은 타점을 안다 하더라도 놓치는 경우가 몇 번 있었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 분석에 동의하시고, 그리고 또 구독 버튼 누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모니터링 하면서 제 매매 타이밍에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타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또 영상 중에 설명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뒤에 영상도 기대를 해 주십시오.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타점 어떻게 공유해 드릴까요? 자, 제가 여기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위에 번호 이거 제 번호니까는 저장해 주셨다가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아, 구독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실시간 불독 타점 신청 완료니까 여러분들 문자 보낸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기준으로 제가 타점 나왔을 때 바로 보내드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맥이라는 이 종목을 한 주라도 들고 있거나 아니면은 앞으로 지금 관심 가져서 매매하실 분들은 이제 문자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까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수익낸 예시로 한번, 수익낸 예시로 제 기법 한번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이 부분이 솔직히 좀 중요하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이천구백 명 넘어서 삼천 명 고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꾸준히 증가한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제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잘 안겨드리면서 제 목표에 동참하는 분들이 많아진다는 근거가 되겠죠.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하시면서 금융시장 정상화 힘쓰는 구독자분들에게 더 많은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주말 한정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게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면 다음 주 노려야 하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아, 여러분들, 그리고 결국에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자신만의 기법과 저는 시장을 보는 눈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낸 예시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제 기법과 이제 그것에 해서 주말 이벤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엘지 이노텍입니다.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영상 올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엘지 이노텍을 좀 많이 올렸어요. 이게 팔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시월 가장 최근까지. 그런데 보시면 제가 팔월 이십일 분석을 시작할 때부터 한번 보시면은 팔월 이십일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 부분이죠. 이제 제가 이때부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왜 주가가 하락할 때? 왜냐하면 그때 엘지이노텍 관련해가지고 일단 재무제표가 좋았어요. 재무제표가 좋았고, 그리고 또 뭐죠? 어, 그리고 아이폰. 자, 아이폰 테마에서 이제 아이폰 십칠 프로 십칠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제 앞으로 지금 아이폰은 또 홀수 번호가 더 잘 팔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아이폰 십칠에 대한 기대감이 낮았을 때, 기대감이 낮으면 어떻게 되죠? 최소한 중간만 가도 그만큼 최대의 효과를 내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엘지이노텍 아이폰과 연결된 그런 실적을 동반할 수 있겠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많이 분석해드렸고 결과적으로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결국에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눈, 지금 엘지이노텍 관련해가지고 또 아이폰을 같이 연관해가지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트, 지금 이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그 눈, 그런 게 더 중요하다. 여러분들에게 말씀 많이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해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고전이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고전이론은 화려한 신기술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대부분의 보조지표들이 이 고전이론을 기반으로 파생돼서 만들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 드릴 때는 화려한 보조지표 없습니다. 시장의 근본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그리고 뭐죠? 현금 흐름과 재무제표만 이용해서 종목 추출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고전이론 이용해서 아이폰 십칠, 애플과 연관 지어서, 그리고 형-, 애플의 현금 흐름, 그리고 애플이 아이폰 더 잘 팔린다 이렇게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엘지이노텍 자, 잘 분석해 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던 그 주말 한정 이벤트 그 종목도 한번 예시로 보겠습니다. 네, 종목 띄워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주말 한정 이벤트 종목, 제가 종목명은 지어왔죠. 왜냐하면 이게 기존에 이제 문자로 참여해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이 좀 원성이 잦았어요. 아니, 갑자기 우리는 이렇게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공개해버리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원성이 많아가지고 제가 어, 종목명을 지웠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요때죠. 이제 요때가 언제입니까? 날짜가 이제 칠월부터 분석을 한 종목인데, 자, 갑자기 여기서 하락 추세 만들어졌죠. 그러다가 저항 맞고 잘 떨어졌죠. 그리고 근데 아, 여기 부분이죠. 이제, 이제 요 부분 시월 십삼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시월 십일부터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이거는 오른다라고 확신을 가졌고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시라 문자 보냈는데 제가 왜 보냈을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하락 추세가 돌파가 일어났는데 거래량 같이 수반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매수를 하시라, 이렇게 해서 시월 십삼일에 삼만 팔천백 원에 매수하세요 라고 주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시월 이십일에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시월 이십일에 자, 여러분들 사만 오천 원에 매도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제 요 장중에 최고가 사만 육천 원 찍는 와중에 체결이 됐겠죠. 그러니까 지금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달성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 기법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몇 개가 더 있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만든 거 중에서 제가 올린 영상이죠. 제가 분석 영상 올린 종목에서 제목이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 자, 동-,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달성 영상 올릴 때는 대부분 십일 퍼센트에서 이제 사십구 퍼센트 범위 내에 수익률이 나야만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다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지금 한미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씨메스, 하이젠 알앤엠, 코퍼스코리아, 리노공업부터 해가지고 쭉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 다음 페이지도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분석한 영상 올린 중에, 어, 달, 목표가 달성 영상 좀 있죠. 자, 제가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어, 이제 십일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 범위가 나오면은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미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씨메스, 하이젠 알앤엠, 코퍼스코리아, 리노공업, 우리기술투자, 자, 밑에 더 있습니다. 툴젠부터 해가지고 밑에 더 있지만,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 다음 페이지 하나 더 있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볼 때 목표가 달성 영상 꽤 많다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제 기법이, 제 기법이 뭐죠? 시장에서 통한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기법이라는 것을 증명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반복된 수익은 절대 우연으로 만든 수익이 아니라 보고 있습니다. 제 매매가 지금 우연인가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익 나는 두 페이지 넘는 수익 후속 영상 올렸나요? 다른 사람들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주말 이벤트 진행하면서 수익 종목 타점 공유해 드릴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주말에도 쉬는 날에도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들은 여러분과 저의 계좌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결국에 우리가 주말에 열심히 공부하면서 제 타점을 무기로 세력에게 승리한다면 어떻게 되겠죠? 그들의 수익률, 세력들의 수익률 바닥치면서 세력은 사라지는 기간이 더 빨라지겠죠. 그리고 세력이 사라지면 뭐겠습니까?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은 수익을 얻을 것입니다. 금융시장화에 동참하면서 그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얻으실 분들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이 번호 제 번호니까 지금 저장하시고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오늘 같은 경우는 주말 이벤트다 보니까 문자로 구독 말고 이번 시간에는 주말로 보내주십시오. 예, 그 순간에 여러분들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분석한 주말 종목, 주말에 전용으로 보내는 종목 타점 그대로 받게 될 겁니다. 뭐 여러분들 그렇다고 뭐 수수, 수익 냈다 하더라도 제가 뭐 수수료 요구하거나 아니면 뭐 브이아이피방 들어오라 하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단순히 금융시장의 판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앞으로 금융시장 정상화 올 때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할 거 약속드리니까 편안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저는 언제나 존중합니다. 그러나 항상 결과를 바꾸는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 여러분들의 계좌의 숫자를 바꾸는 선택이 될 겁니다. 저와 같이 달릴 준비된 사람 움직이세요. 전 여러분들과 같이 갈 준비가 됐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스맥 좀 더 분석 한번 해보면서 제가 타점 한번 잡을 텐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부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있었죠. 여기 보시면은 밑꼬리가 긴 음봉 캔들 연속으로 두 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 밑꼬리 캔들 뭐라, 양-, 뭐라 해석하죠? 자, 음봉의 경우, 음봉의 경우 뭐지다? 위에가 시가, 여기가 지금 종가 부근이고, 밑꼬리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시가에서 시작한 주식이 저가까지 쭉 내려갔다가 그리고 매수세에 의해서 종가까지 주가가 쭉 올라갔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아, 밑꼬리가 긴 캔들 좋아하는 이유 아시겠죠? 요 저점에서 이제 매수자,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어 그러면 슬슬 바닥을 잡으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겠구나, 이런 식으로 판단해서 이제 밑꼬리 캔들 나오면 제가 좋아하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또 밑꼬리 캔들 보시면은 요 초록색 선 보이시나요? 요 초록색 선이 육십일 선입니다. 요 육십일 선이 뭐죠? 대부분이 육십일 선은 중장기 이평선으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중장기적 추세로 볼 때 나쁜 상황이다. 이제 사람들은 요 육십일 선을 기준으로 육십일 선을 이제 지지선으로 쓰고 앞으로 이제 요 육십일 선에서 멈출 가능성이 높다라는 사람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뭐다? 밑꼬리가 조금씩 생기면서, 근데 밑꼬리도 심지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어딥니까? 이 밑꼬리 부분에서 매수가 들어온 거 확인했고, 그리고 보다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볼 때 지금 요 추세선, 자, 한번 더 그려보겠습니다. 자, 저점에서부터 지금 한 오 개월 정도 추세선이 지금 그러는데 약간 깨졌다. 하지만 보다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에 지금 종가 라인에서 지금 멈춰있는데 그 종가 라인이 어디에 멈췄다? 여기 보시면 이제 육십일선이 지금 겹쳐서 안 보이는데 육십일선과 지금 딱 맞물려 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지금 기존에 있던 요 지지선, 그러면서 플러스 육십일 지지선 멈춰서 보다 지지선이 두 개나 겹쳐있기 때문에 지금 요 지지선 상당히 지금 음, 신뢰도가 높다. 저는 이렇게 지지선 같은 경우가 하나만 있는 경우보다는 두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겹치는 부분을 더 좋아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항상 이렇게 지지선이 멈-, 겹치는 경우가 이제 신뢰도가 좀 더 높아지는 그런 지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어, 지금 주가가 약간 지지부진하지만 지금 요 횡보장 그렇게 나쁘지 않다. 오히려 지금 이때 횡보장에 쓸어 담은 다음에 뭐다? 그 이후에 주가가 상승할 때 그때 매도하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내용, 거래량. 거래량이 지금 상당히 적습니다. 언제? 주가가 약간 약보합세로 횡보하는 요 시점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미미합니다. 이것은 뭐겠죠? 자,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많이 올랐죠. 그러면서 뭐겠죠? 여기 요 양봉에서 윗꼬리 한번 크게 달리고 기존에 물렸던 매수자들이 고점 매도하는 그런 매물대소가 한번 나왔고, 그 매물대소로 인해서 약간 지금 주가가 약세이다. 그런데 항상 자, 매물대소가 왜 중요할까요? 매물대소가 중요한 이유는 주가가 오르는 과정에서 위에서 누르는 고점 매물대가 많으면 많을수록 주가가 오르기 어렵겠죠? 그런데 지금 요 매물대가 하나씩 없어진다면 보다 주가가 좀 더 오르기 쉬워질 것이다. 그러면서 매물대가 나오면은 주가는 항상 조정을 받는데 그 과정에서 거래량이 적다. 뭐겠죠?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이것은 매물대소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아, 아직까지는 매도할 자리가 아니다. 그게 이 스맥 같은 이 기업이 음, 갑자기 어, 좀 약간 문제가 있어서 내려간 주가가 조정받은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은 매물대소가 낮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은 것이다. 이 정도로 인식을 하고 아직까지 매도를 던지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중요한 이유, 만약에 주가가 조정을 받다가 거래량이 한 번에 증가폭이 나온다. 이거는 좀 위험하죠. 하지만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거래량이 많다는 건 뭐겠죠? 그 당일에 거래자가 많다는 것, 특히 음봉에서 거래자가 많다는 건 뭐겠죠? 그만큼 매도자가 많다는 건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점 이렇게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추세를 잘 타고 있고 지금 추세가 약간 반락이 일어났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 추세를 잘 타다가 한 번쯤은 이렇게 반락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요걸 좋아합니다. 왜? 요 저점에서 이제 어 뭐야 그러면 이때 염가 매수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서 주가가 한 번에 돌파할 때, 그러면서 추세를 다시 탈 때 그때 기존의 추세는 좀 더 강화가 되죠. 그럴 때는 저는 오히려 요 상황이 더 낫다. 그러니까 앞으로 앞으로의 상승 추세를 볼 때는 지금 요 현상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할까? 이게 또 궁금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일단 매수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방금 선 그려드렸죠. 자, 이렇게 자, 추세를 잘 그리다가 한 번에 급락하고 자, 바로 요 시점. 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상승 추세 중에서 저점을 잘 맞고 떨어진 요 시점에서 자, 지금 저희는 요 구간, 요 저점에서 우리는 매수를 했다가 다음 타이밍에 다음 사이클의 주가가 오를 때 그때 한번 매도를 하면 되는 것이겠죠. 자, 전략 다 세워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단은 이제 요선 같은 경우가 삼천구백사십 원인데 요 가격 쉽게 오지 않습니다. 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삼천구백사십 원은 쉽게 오지가 않을 겁니다. 왜? 일단은 기존에 매수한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뭐겠죠? 기존에 매수한 사람들, 특히 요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앞으로 주가가 더 뛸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더 많을 겁니다. 그럼 뭐겠죠? 이 사람들은 쉽게 주식을 매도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안 하겠죠. 이 사람들은 오히려 앞으로 추세가 반락 일어나고 앞으로 주가가 더 뛰기 위해서 그 염가 매수를 노린 사람들인데 갑자기 주식을 매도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안 하겠죠, 여러분들. 그럼 어떡한다? 이 사람들보다 약간 더 높은 프리미엄을 얹은 가격에서 매수를 하면 되겠다. 그리고 플러스 심리적 지지선까지 감안해서 저희는 이제 사천 원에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다. 왜냐하면은 뭐죠? 만약에 이 주가가 뭐 삼천구백구십 원, 팔십 원까지 내려간다 하면은 오히려 여기서 오야 이거 오히려 완전 세일 기간이네 하면서 염가 매수하는 매수세가 더 늘어날 것이고, 그에 의해서 바로 사천 원까지 주가가 다시 회복을 할 것이다. 이것이 지금 한국 주식시장에서 있는 심리적 지지선과 저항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사천 원 부근에서 일단은 매수를 하면 될 것이고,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나요? 하시는 분들 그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저희 매물대가 한번 뭉쳐있는 구간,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고점 매수자들이 물려있는 구간에서 한번 매도 갑시다. 제가 드리는 가격은 이제 사천칠백 원. 제가 왜 사천칠백 원에 잡았을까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고가, 고가라 이제 고가가 겹치죠. 그리고 저항선이 겹칩니다. 자, 저항선이 겹치는데 지금 세 번째 저항선이죠. 세 번째 저항선인데, 자, 여기는 이제 아닙니다. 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요 캔들, 요 캔들은 이제 시가가 높게 상승, 높게 형성됐다가 그 이후에 주가가 반락됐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 있는 저항이라고 보고 있지 않고, 그 다음 여기 제외하면은 첫 번째 저항선, 두 번째 저항선, 이제 앞으로 있을 세 번째 저항선으로 판단을 해서 저희는 이제 사천칠백 원의 저항선 마킹 부근에 매도를 한번 하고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리고, 아, 지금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이제 요 캔들, 요 두 캔들 보이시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거래량 소멸됐죠. 마찬가지로 요 윗꼬리 부분에서 매물대가 해소, 매물대가 풀릴 때, 그 매물대가 풀릴 때 매도자만 있나요? 아니죠. 그 물량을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야죠. 그런데 누가 더 많았다? 매도자가 더 많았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았다. 그러면 뭐겠습니까? 결국에 사천칠백 원에 매수한 사람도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천칠백 원에 매수한 사람들이 매도 물량을 던질 때, 그리고 어 이제 세 번째 저항이 왔구나라고 판단을 할 때, 저희는 시장 참여 대부분들이 매도할 때 사천칠백 원에 오십 퍼센트 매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오십 퍼센트 어디다 매도하나요 하시는 분들, 나머지 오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자, 제가 여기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위에 번호 제 번호인데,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스맥 같은 경우가 어, 저는 이런 종목을 볼 때 특히 시초가나 아니면 종가 베팅 이런 거보다는 어, 장중에 대부분 이게 장중에 매수를 하는 게 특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것은 이제 음, 그만큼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제 이 차 타점과 어, 이 차 타점과 그리고 이제 실시간, 실시간 대응까지 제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필요하신 분들 어, 이제 이 차 타점 어디까지 과연 올라갈지, 요 사천팔백 원 매물대가 뚫리면 어디가 진짜 고점인지 궁금하신 분들과 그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스맥 영상 보시고 아, 분석 좋았다, 그리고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아, 고충사항 있다, 아니면 나 이런 점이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아, 분석 좋았다, 자네 분석 좋았네 하면서 칭찬하실 필요 있, 있으신 분들 예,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솔직히 저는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음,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종목 분석할 때 진심을 다해서 합니다. 그 진심이 과연 몇 분에게 닿았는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